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11장 찬송 11장입니다. 예전 찬송은 없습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함께 찬양합니다. 11장입니다. 홀로 한 분 하나님께 천하 만민 경배하라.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독생성자 예수님께 모든 죄인 회개하라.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보혜사 성령님께 모든 삶을 맡기어라. 말씀으로 도우시고 죄악을 이길 힘 주신다. 말씀으로 도우시고 죄악을 이길 힘 주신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5년 7월 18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창세기 1장 6절에서 23절입니다. 창세기 1장 6절에서 23절. 예, 오늘 우리 금요일 저녁 7시부터 찬양 기도 있는 거 기억하시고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저녁 7시 찬양 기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토요일 새벽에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기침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게 하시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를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 창조가 첫째, 둘째, 셋째 날은 그 형태를 구성한 어떤 공간을 만드셨다면 넷째, 다섯째, 여섯째 날은 그 공간에 채우는 창조를 하셨습니다. 자, 둘째 날 궁창을 만드셨다고 되는데 궁창이라는 말이 어렵죠. 원래 이 히브리어 궁창이라는 말이 확장하는 뜻입니다. 공간의 확장, 끝없는 공간 확장, 끝없는 공간, 우주 공간을 말합니다.
우주 공간에 하나님의 어떤 명령이 창조가 있기 전에 뭐 그냥 상상만 하는 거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아마 지금 수증기라든가 아니면 가스 같은 이런 걸 하나의 덩어리로 넓은 우주가 되어 있었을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런 혼란한 상태에 있는 이 우주, 지구에 질서를 부여하시고 수증기를 한 곳에 모으셨어요. 수증기를 모으니까 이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눠졌다는 거죠. 이 수증기 덩어리와 또 뭐 여러 기체들, 그런 넓은 공간을, 우주 공간을 궁창이라 부릅니다. 궁창. 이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누셨다고 그랬는데, 궁창 아래 물은 지구 표면을 덮고 있는, 지구가 중심이니까 그럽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는데 창세기는 과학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됐던 인간 창조를 위한 지구 중심의 하나님의 창조의 설명이지 우주 자체에 대한 과학적 설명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엄청난 모순에 빠지고 이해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창조는 지구 중심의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이다. 과학책이 아니다. 그걸 인식 못하면 과학적으로 모순에 빠지고 신앙적으로 모순에 빠집니다. 자, 궁창 아래 물은 그렇게 지구 표면이 물로 채우면 다 덮여 있다는 거예요. 또 궁창 위의 물은 이 대기권에 있는 수분들 뭐 이런 걸 가리킵니다. 그럼 구름일 수도 있고, 이렇게 물들이 각각 위치를 잡게 됨으로써 드디어 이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형체가 된 거죠. 이런 현상은 그냥 자연 발생이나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진화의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였다. 그게 하나님 창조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질서를 파괴하는 이런 것들을 싫어하셨습니다. 질서를 창조하셨어요. 창조에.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을 지금 잘 이렇게 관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즘 한국도 지금 갑자기 뭐 한밤중에 비가 와서 난리가 아니고, 뭐 미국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왜 자연재해가 자꾸 생기냐. 결국 자연을 우리가 잘못 관리한 거죠. 하나님이 질서 있게 잘 관리하라 그랬는데, 화석연료 자꾸 떼고 벌목해버리고 뭐 그러니까 이렇게 힘든 어려움이 생긴 겁니다. 각기 종류대로 이렇게 창조하셨다는 말에 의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는데, 각 생물 개체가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 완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 창조하실 때부터 각각 독특한 성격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물의 근본적인 변화, 진화를 주장하는 건 성경적으로 정말 잘못된 거죠. 하나님이 각기 종류대로 처음부터 만드셨대요. 요즘은 뭐 그런 주장 안 합니다만, 요즘 과학계에서도 이 진화론에 의해서 원숭이가 진화해서 인간이 됐다는 건 비과학적이다. 그건 전혀 다르다. 염기서열을 분석해 보니까 많이 닮았긴 했지만 뭐 97%가 닮았다 합니다. 원숭이랑 인간이. 그러나 절대로 인간과 원숭이 같을 수 없는 그런 유전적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인간은 원숭이 후손이 아니다. 그 과학자들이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인간이 원숭이의 후손이다 이래 주장했던 진화론은 하나님에 대한 교만이고 무지죠, 무지. 자, 하나님께서 이 지구의 밤낮을 어떻게 조성하셨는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늘에 궁창이 있게 하셔서 그 광명에, 하나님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게 하셔서 지구의 밤낮을 조성하셨다. 이게 광명이란 건 빛이 있는 곳, 빛의 본거지를 말하는데 하늘에 떠 있는 태양과 다른 별들에게 준 빛의 개념. 뭐 그때 빛이라는 것은 별 자체가 빛을 발하는 게 아닌 거 우리 알지 않습니까? 태양의 빛을 발췌하는데 인간 입장에서, 지구 입장에서 보면 빛도 별들도 빛나는 하나의 천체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발광체죠. 어떤 태양 같은 그런 발광체를 만드셨다. 물론 지금 과학적으로 우주에 태양 같은 별이 무수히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건 상관없는 거죠. 중심에, 지구 중심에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 말씀하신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통해서 이 우주 천체 해달 별을 만드심으로써 중요한 건 해달 별을 만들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보는 시간, 하루 24시간 이런 개념을 만드셨다. 해달별로 이 지구를 조정하게 날과 밤을 만들게 이용하게 하셨다. 그걸 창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그냥 우주 만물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시간 자체를 만드셨다. 시간을 만드셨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시간의 청지기들이다. 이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순간도 헛되로 보내지 말고 시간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의 청지기, 시간의 11조 드리시고 시간에 감사하는 분들 되기 바랍니다. 자, 14절 보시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다. 그 광명들을 통해서. 뭐 징조는 이 천체의 변화들의, 천체가 많이 변할 거 아닙니까? 그 천체의 변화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들, 뭐 또 미래에 대한 지식들, 뭐 우리 지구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 많이 과학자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징조입니다. 징조. 이대로 가면 지구가 망한다는 거 아닙니까? 북극 얼음 다 녹으면 그 물이 전부 다 그 물이 얼음 돼버리면 지구가 전체 엄청 녹으면 뭐 샌프란시스코고 웬만한 도시들, 해안가 도시들 다 물이 잠긴다는데 그게 징조입니다. 징조. 뭐 점성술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고. 또 계절은 잘 아시죠? 사계절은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날과 해, 그러니까 하루의 개념과 1년의 개념, 이런 개념을 이 천체를 통해서 하나님 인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 그것도 하나님 은혜죠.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다 그랬습니까? 두 개의 큰 광명, 즉 태양을 통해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밤은 달을 통해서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지금이야 뭐 시계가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태양, 달 없어도 그래서 삽니다만, 고대 시대는 태양과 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달을 태양을 통해서 해시계도 만들고 그랬습니다만, 밤에 달이 뜨면 그 어둠의 삶 속에서 얼마나 또 길도 찾고 밤길도 행하고 그랬겠습니까? 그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다. 물론 이 명령을 천문학적으로 해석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우주 전체나 과학적 접근 방법에서 말한 것이 아니고 지구 중심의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위하고 하나님 구원 대상인 인간이 살아가는 이 땅의 현상학적 측면을 말한 거지 천문학적으로 온 우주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 두 광명에게 낮과 밤을 주관하라고 하신 건 이 하나님의 통치권을 비인격체인 낮과 밤을 다스리는 권세를 태양과 달에게 줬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이 두 광명이 하나님의 빛을 이 땅에 전달하는, 하나님의 빛을 전달하는 청지 역할에 불과하다. 청지 역할, 빛을 주는 역할을 했다는 거지. 그 태양을 숭배하고 달을 숭배하는 이런 존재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중요한 하나님 주권이 지금도 해달별을 주관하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중요한 게 오늘 본문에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 인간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기 전에 먼저 축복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창조 과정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최초로 축복하신 게 아니에요. 오늘 분명히 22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그들이 누굽니까? 하늘에 나는 새들과 물에 사는 물고기들이에요. 그게 하나님 보면 복을 주셨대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범죄하기 전에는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 보시기에 축복의 대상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완전한 하나님 축복의 존재들이었다. 근데 지금 인간이 타락해가지고 지구를 이렇게 파괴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는 모든 피조물들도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그냥 탄식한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자기들 원래 하나님 만들었던 대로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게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이 얘기하는 만물의 탄식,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물속에 있는 생물들, 그 물고기 말하는 거고 하늘 나는 새들에게 준 복이 뭡니까? 어떤 복을 주셨다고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생동물이 후손을 위해서 새끼를 양육하고 그렇게 번성하는 거, 그게 복이다, 복. 하나님 주신 복. 이 종족의 보존, 정식의 보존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주신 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팽창하고 보호받도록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으로서 이 피조물 하나하나에도 하나님 관심과 사랑의 대상이에요. 이걸 함부로 말 못하는 짐승이라고 괴롭히면 안 되는 거고요. 뭐 그 짐승들 막 해코지하고 그런 일들이 가끔 뉴스에 나오는데 뭐 죽이기도 하고 막 그런데 뭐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이 아니죠. 모름지기 모든 생명체는 하나님 앞에 생육하고 번성할 복을 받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사냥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조심해야 되죠. 이게 그들도 번성하고 하나님 앞에 복받은 존재들이니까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피조물들은 아직 하나님 앞에 이 죄 있는 죄로 인한 장애물이 없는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아직은 인간이 타락하기 전이니까 하나님 의도는 번성하고 이 땅에 충만한 거였어요. 이처럼 이 세상의 모든 자연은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다. 모든 생명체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럼 우리가 오늘도 죽음의 위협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을 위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걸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창조 질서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창조의 내용과 핵심은 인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인간 사랑을 위한 것이고 인간 구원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또 인간에게 복 주시기 전에 하나님 먼저 이 땅에 있는 모든 물질과 만물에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서 이 세상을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늘에 뜨는 해달별 우주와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모든 질서의 의도는 인간이 살아가는 이 지구를 중심으로 구원의 대상인 인간을 위한 하나님 창조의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과학적으로 맞지 않다고 이것을 잘못 생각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올바른 판단과 신앙적인 올바른 깨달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창조의 질서 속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도는 말 못하는 민물도 또 물속에 있는 물고기뿐만 아니라 하늘 나는 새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자연도 잘 지키고 생명을 함부로 해치지 않는 생명 보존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아서 참으로 이 세상을 관리하고 우리 또 시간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시간도 잘 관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충성된 성도로 또 복된 성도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복된 피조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관리를 잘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연을 관리를 잘하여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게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오늘 저녁에 있을 찬양 기도회 위에 또 사랑 우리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또 급하게 수술하고 입원하신 어르신들도 계시는데 그 병상에 고통받는 모든 환자들과 고난당한 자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저녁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내일 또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